안녕하세요. 잘나가는 부동산이에요. 이편한 A타입 보셨나요? 한번 봐보세요. 이 공실이라 즉시 입주도 가능하답니다. 지금부터 큐! 자, 오늘은 여기는 어딜까요? 보세요. 포베이 구조의 포베이 방이 4개가 저쪽 다 남서 방향으로 있어요. 여기가 지금 작은 방이고, 너무 깨끗하다. 이게 4년 된 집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깨끗한데 도배를 새로 하셨나? 그리고 여기는 와, 진짜 요즘 집들은 너무 좋아 정말. 에어컨을 두고 가셨네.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보이시죠? 아, <laughs> 약간 이게 동전, 그러니까 쇼파 자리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쇼파 자리 딱 놨을 때 보세요. 엄청 깨끗하죠? 여기 디귿자 주방에 제가 지금 여기 공실이니까 언제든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여기 안방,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, 드레스룸. 짠! 끝! 저쪽에 뭐가 있지?